페이스북에서 운영하는 인스타그램이 국내에선 페북보다 더 인기가 많은 대세 SNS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특히 젊은 여성들의 이용이 가장 활발하다고 합니다. 메시지 소통도 인스타 DM을 통해서 하는 경우가 많아진 것 같아요. 페이스북 메신저를 쓰다가 인스타 DM으로 갈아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죠. 원하지 않는 인스타 DM이 있어서 삭제를 하는 일도 자주 생기게 됩니다. 소통이 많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가치 있는 것들도 자주 주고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당시엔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삭제했는데 지나고 보니 매우 중요한 내용일 경우 정말 난감하죠. 인스타 DM 삭제도 복구가 가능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여기저기 알아보게 됩니다. 과연 될까요? 많은 곳을 알아봐도 인스타 DM을 복구해주는 곳을 찾기가 쉽지 않죠. 기술력이 갖춰진 곳이어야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수리왕 김복구 포렌식 연구소는 인스타 DM 삭제된 것은 물론 페이스북 메신저, 행아웃, 바이버, 라인, 밴드, 이모, 카톡 내용도 복원할 수 있는 곳입니다. 휴대폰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전문적인 도움을 받을 수가 있죠. 인스타 DM을 삭제했거나 휴대폰 고장 때문에 내용을 볼 수 없게 됐을 때 당황스럽지만 포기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도움받을 수 있어요. 잘하는 곳의 도움이 만족스런 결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스타 DM은 물론 휴대폰에 있던 삭제된 내용이나 고장났을 때 내용 복구하길 원한다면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어요. 수리왕 김복구는 나에게 최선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